안녕하세요, 껌바디예요. 익상견갑 교정운동으로서 전거근 운동을 하면서 자극을 잘 못 느끼거나 혹은 전인 운동을 할 때 가슴이 더 자극돼서 전거근의 자극이 묻혀버리고 나의 운동 묻혀서 주객이 전도된 것 같다 싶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운동 팁 지금 바로 가볼게요. 밴드를 발로 밟고 교차시켜서 잡아주세요. 적당한 위치를 잡아주고 견갑면 방향으로 엄지가 하늘을 보게 올려주세요. 이때 양손을 그냥 위로 올린다기보다 끌어당겨져 올려지는 느낌으로 길게 빼는 느낌으로 올려주세요. 백이십 도에서 백삼십 도 정도 눈높이까지 올린 후에 삼 초에서 오 초 정지, 그 다음 천천히 돌아와 주세요. 십오 회에서 이십 회를 삼 세트 해주세요. 밴드를 묶어줄 거예요. 어느 정도로 할 거냐면 우리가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양손으로 팔을 벌릴 때 어느 정도 장력이 땅땅하게 느껴지면 오케이. 벽에 주먹 또는 손을 대고 탄성에 저항해서 수평 외전하려는 힘을 계속 유지하면서 견갑골을 전인시켜주세요. 삼 초에서 오 초 최대로 힘을 주고 버틴 다음 팔이 짧아진다는 느낌으로 견갑골을 후인시켜서 천천히 돌아와 주세요. 등을 판판하게 만든다는 느낌으로 팔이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가운데가 쏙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돌아와 주세요. 마찬가지로 십오 회에서 이십 회를 삼 세트 해주세요. 두 운동을 병행하면 제일 좋고 시간 없으면 하나만 해도 좋고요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자, 껌바디 다음 시간에 만나요.